배명고등학교. 옛날 기억이 좀 새록새록 좀 나는 것 같아요. 동현아, 얼굴 좀 보게 와라 이랬는데 서보대 선수
경기.
경기 쉬어.
하이.
아하!
야, 무서워.
배명이라며.
형님, 숨차.
나도 힘들어. <laughs>
아, 너네 몇 시 운동인데?
야,
야, 유격수 누구야, 유격수. 슛. 슛. 야, 빨리 들어와봐. 우리 단체 통관 받자. 두 명만, 두 명만. 쇼세가, 쇼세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쇼세가, 쇼세가.
그 집에 있는 사람 불어놓고 잘하는 짓이다 진짜.
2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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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루.
좋아.
병살, 더블. 하이.
오, 아. 에이, 별로야. 아.
야, 솔직히 자세는 내가 낫지.
나는 투수인데.
자세는 내가 낫지. 그지?
200배.
하이.
오. 하.
야, 슛. 하이.
하.
하이.
야, 힘들어. 하이, 이동현 코치님. 하. 어.
하이.
야, 너 저리로 가. 너도 받아. 오.
하이.
오.
아, 높아, 높아. 하이.
어, 좋아. 해.
오, 잘한다.
좋아. 오. 배명.
오.
오, 잘하네.
야, 오지환 밀리겠다. 오지환 밀리겠어, 얘한테. 어.
안 힘들어? 하나 더 해, 빨리.
야, 힘들다, 이제.
안 힘들면 하나 더 해.
오. 야, 이제 쉬어, 쉬어, 쉬어. 괜찮아, 쉬어.
자, 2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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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루.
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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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아니요, 펑고 치는 사람이 필요했던 거야?
너 쉬어, 너 쉬어.
기계로 해, 기계로.
하이!
가서 쉬어. 좋았어. 좋았어.
제가!
하이!
야, 피렐, 너보러 피렐라 닮았대.
뭐라고요?
피렐라.
피렐라?
피렐라 타구 스피드래.
이야!
여기.
하이!
하. 와, 저 잘 던진다. 아!
아, sorry, sorry, sorry.
뭐 하는 거야?
Sorry, sorry.
동욱이 이제 쓰러질 것 같아.
끝났어, 체력.
하!
앵코. 오! 야!
하!
왜 이렇게 어깨 좋아? 아, 원래 투수야? 이런, 씨.
아, 투수인데 이제 스텝 좋던데?
야, 투수래.
그 스텝 좋던데?
하! 하! 아이씨, 무서워.
와. 야, 동현아, 파워 너무 세다. 어, 좋아. 하이.
아! 아, 요런 거, 요런 거. 자, 하이!
하.
하! 아, 그만, 그만.
하이, 라스트.
그만, 그만. 아. 고마워.
여기서 힘든 건 내가 제일 힘든데, 지금?
야, 동현이. 야, 변명 이제 빨리 운동해, 너네.
와.
우리 비켜줄게.
내가 제일 힘들어, 여기서.
와,
타구 스피드?
실전 타구.
와, 진짜 빨라. 봤어? 나 다이빙 캐치? 봤지?
다이빙 캐치래, 다이빙 캐치.
제2의 오지환이 될 수 있겠지. 제2의 타티스 주니어나 바비셋?
아.
내야 수비를 견줘도 될 것 같아. 근데 문제는 공 두 개 잡으면 체력 끝!
이게 야구 선수들은 확실히 야구 해야 돼.
진짜 힘들어.
야구 잡아야 돼.
아, 힘들어.
수창이 형, 공 좀 빨리 좀 모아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제가 또 공 주는 거 진짜 빠르지. 내가 이거는 내 이런 주특기지.
아이샤.
야, 공을 원래 이렇게 모으는 거야. 야, 역시 봐봐. 배명고 후배들이. 야, 좋아. 좋아, 배명고 후배들. 아, 힘들어.
고마워. 선배가 방송적인 걸 알고서 딱 온 거지.
고마워, 고마워.
방송하러 온 거지, 애들도.
야.
예.
나 안다고?
서동욱 선수 아는 사람. 오, 다 아네.
너 왜 늦게 들어?
<laughs> 야, 이동현 선수 아는 사람.
너 왜 늦게 들어? 다 알지, 다 알지, 다 알지.
야, 이동현은 뭐 LG의 레전드니까.
뭔 소리 하는 거야?
야, 선수 때 어땠어?
멋있었어.
멋있지? 네가 나가면 한 조져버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
살짝.
어, <laughs>
살짝?
야, 들어와, 들어와. 한 보게 보여줄게, 그러면.
오, 피처래.
피처입니다, 피처. 아이씨. 야, 캐치볼 해봐, 그러면. 글러브 있어.
야, 내공 칠 수 있는 사람.
글러브 들어. 글러브 줘봐.
니네 그거 못 봤어?
내가 너 공 받아보고 프로에 가는지 못 갈 것 같은지 내가 봐줄게.
어. <laughs> 와.
오야. 오, 야, 좋다, 야.
오.
나는 가만히 서 있어, 그냥.
오, 야, 쟤 얼굴도 잘생긴 거 몇 학년이냐?
1학년.
1학년이야? 나 3년 풀었지?
야, 1학년 좋네.
너 내가 봤을 때 사회인 같은데 어디서?
오, 좋아. 야, 얘 꽤 나오겠다.
최고 몇인데?
어?
30?
고등학교 1학년이라고? 어, 좋아. 나오겠다, 나오겠다. 때리는 게 나오겠다, 얘.
오케이. Thank you, 고마워.
아, 여기 배명고 투수코치.
아, 왜?
야, 진짜 좋은 선수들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 우리 투수코치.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 내가 던져줄게. 나이스 번트. 어이.
아, 딱 이렇게 제구돼야 되는데.
참 공 던지는 거 좋아한다, 좋아해. 저래놓고서 맨날 어깨 아프다 그러고.
나?
아유, 병이다, 병이야, 형.
공 던지는 거 병이야. 어이.
Good 스윙!
어이, 피지컬이 좋은데? 넌 찐으로 상대해야겠어. 어이, 당황하지 않아. 어, 좋아.
고마워.
커버! 어우, 당황하지 않아? 낭심! 어우, 씨.
저 형은 게스트 불러놓고 나 이러고 있고 괜찮죠? 이러고서 괜찮은 거죠?
아, 아니, 나 힘들어.
형하고 같이 유튜브 하는 감독님들은 힘들겠어.
왜?
형 쫓아다니느라고.
나?
무슨 동네 발바리도 아니고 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. 쉬질 않아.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아주.
아, 힘들어.
아마
이제 외야 나가서 캐치볼 딱 하고 끝.
가자, 캐치볼 할 거면.
가자.
나 캐치볼 하게.
외야에서.
캐치볼하고 이제 나도 퇴근해야 돼. 아.
오케이.
본격적으로 나도 이제 공 좀 던져야 되니까 시계를 좀 풀고.
외야로 가시죠.